말 놔도 돼? 요?
말은 왜 놔? 내가 신인데.
뭐 싫음 말고. 요.
맘대로 해. 내가 말을 놓으랬지 언제.
여기가 테일러샵 맞나요?
도지수?
중요한 오디션이 있거든요.
유명한 사람이야?
우리나라에서 도지수 모르면 간첩이지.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여신 외모로.
또래 배우들 중 본인이 외모 순위 몇 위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?
너 이번에 백 감독과 무슨 일이 있어도 해. 국민 첫사랑은 여전히 도지수다. 이걸 보여주라고.
억지로 오디션을 보러 가는 이유가 뭡니까? 돈 때문에?
내가 옷 맞추러 와서까지 별소리를 다 듣네.